모로코로 이동. 그 다음 파로스 등대로 고고싱. 십 초에 <laughs> 이하면 거셨어. 자, 파로스 등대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파로스 등대에서 요로콜롬 옆으로 가서 옆으로 가서 아래로 살짝 가서 하면 요 파이프 같이 생긴 입구가 있고, 요 아래로 쏠랑 들어가면 예, 로그 파로스 등대요. 그리고 여기서 두 층을 내려가요. 두 층을 내려가면은 여기 보면 엔피씨가 있습니다. 로그 길드원. 얘한테 말 걸어서 가는 겁니다. 어, 싹. 저 이거 전직도 할 줄 알아요. 백스텝만 있으면 할 수 있다고요. 안에 칼리치버그하고 심연기가 존나 때려서 그러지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성. 로그가 되었어요. 자, 로그가 되자마자 할 일은 아이템부터 받으러 가야 되죠. 잠만 하시면 안 보거든요. 나 그것도 알아요. 주니어 홀그랜 제이알이 망치를 두들겼다. 잠마 아는 건 안 하면은 가이드 해주는 사람도 잠마 하는 마당에 잠마를 안 해? 이게 모션 때 모션이 바뀌어요. 로그가 되면. 로그가 되면은 찌르는 게 아니라 옆에서 후려가는 건데 이게 공속이 더 빨라요. 똑같은 공속인데도 얘가 더 빨리 나갑니다. 이거는 아시면 좋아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런 것도 있다, 뭐 이런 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시네처나 좀 찍어야지. 어잉? 와, 버프를 받는다. 자, 이제 힘을 줄까요? 우리 그동안 쌓아뒀던 에너지를 터뜨릴 때가 됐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아까부터 힘 줬으면 아까부터 빨리 잡았던 거 아니야? 나 왜 이러는 거지? 왜 이러는 걸까요? 참 불편하네요. 딴딴딴딴딴. 왠지 날, 날 위해서 부르는 것 같다. 제야 캐릭만 키우는 게. <laughs> 못하고. 백스텝 데미지 언제부터야? 육십 렙부터 백스텝 이십 퍼센트구나. 이미 적용되는 거네. 오, 오, 데미지 삼천이 나오는구나. 일 렙으로도. 아, 일 렙도 세다. 일 렙도 삼천 데미지가 나오네. 어, 일 렙 찍으면 여기 다 one kill이란 이런, 이런 개념이 되는구나. 어, 개쩐다. 어, one kill 사냥하는 게 낫죠, 개인적으로. backstab을 한 번에 극적으로 육 렙을 올려보자. 육 렙을 쓰면은 데미지가 오천대? 이 속성도 안 먹은 건데? 엠수고만 되면은 겁나 세게 할 수 있겠는데? 컨버터 먹으면은 여기서 올라가고, 이거 십 렙 되고, 한성검 올리고, 저기까지 끝낼 수 있겠는데? 늑대까지도 그냥 one shot 다 낼 것 같은데? 뭐야, 버프가 없어도 구천대가 나온다고? 딜 왜 이러냐 이거? 버프 없이도 구천이 나와? 이거 딜 왜 이래? 딜 너무 센 거 아니야? 버프 없이도 구천대가 나오는데? 그냥? 어, 너무 잘 나오는데? 아니, 적당히 잘 나온 정도가 아니라 그냥 기가 막힌데? 아, 그냥 backstab으로 육성하면 되겠네. 그러고 <clears throat> 기습은 나중에 가서 좀 쓰는 역할로 이제 하면 되겠다. 로그 육성 쉬운데 그러면은? backstab은 이제 추가 데미지가 끝났고요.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 칠십오 대 기습이 십 퍼센트 데미지 증가가 있거든요. 이거 그래서 칠십오 되기 전에 한번 써보고 칠십오 되면은 그때 데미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와. <laughs> 어, 비슷합니다. 자, 데미지 비교할게요, 지금. 자, 데미지 비교하겠습니다. 지금 기습 데미지가 사천칠백, 오천, 오천, 사천칠백에서 오천 몇 나온 것 같거든요. 오천이백. 십 퍼센트 올랐는데 뭐 있다고밖에 안 올랐냐? 육천구백. 데미지 렌타가 너무 센데? 너무 심하긴 한데? 근데 딜이 너무 약하다. 이거 딜이 너무 약한데? 육천. 지금 이게 십 퍼센트 딜이 오른 거란 말이야. 십오 퍼센트가 더 올라도 얘 팔천 못 넘기겠는데? 구천, 구천은 안 갈 것 같은데?
음. 아, 감사합니다. 컨버터 감사합니다. 아, 컨버터 먹기고 쳐볼게요. 백스텝이 만 이천 나오네. <laughs> 미쳤네. <coughs> 구천팔백 나오던 게 만 이천이 나오네. 아씨. 예, 기습은 hiding 없이는 못 써요. 이게 무조건 hiding이 돼 있는 상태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거 바드보다 더 사기인데? 아, 근데 바드가 좀 더 사기죠. 왜냐면은 걔는 원거리니까 안 맞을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반대로 회피력이 좋은 게 있어서, 얘는 반대로 근데 회피력이 좋잖아. 이거는 one shot 나겠다. 기습으로 컨버터 먹어서. 어, 딜보소. 이거 기습 치고 나면은 순간적으로 데미지 올라가거든요. 데미지 뻥 있거든요. 기습 치고 나서 순간적으로 데미지 뻥이 있어가지고. 탄산수 캐요. 마을에서 자판기에서 탄산수를 사시면 되는 거고요. 필드마다 반복 퀘스트를 주는 데가 있어요. 어, 이렇게 필드마다 반복 퀘를 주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줘가지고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게요. <laughs> 그러게요. 로그가 이렇게 편할 줄 몰랐는데. 나 그래가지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얘 그냥 페이탈 메나스로 물공으로 키우라고 얘기 드렸는데 그래도 되겠던데? 지금 보니면 백스텝 데미지가 너무 잘 나와서 이걸로 키우고 힘준 상태로 페이탈 메나스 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가성비 끝장일 것 같은데. 아니에요. 편해가 아니라 딜이 너무 쓰레기라서 그래요. 기습 한 방에 못 죽이면 좆대요. 몰랐는데. 아까 같은 꼬라지가 납니다. 바람을 피할 때 오토매틱 사는 게 분명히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 구간이 생각보다 근데 길긴 길어요. 근데 이제 오토매틱 사서 설화 때 바꿔버리면 또 이게 의미가 없는 거라서 설화까지 가는 길이 생각보다 좀 빡세서 솔직히 맞춰도 되기는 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일루시온까지만 넘어, 일루시온을 넘기고 오토매틱 사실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그걸 추천드립니다. 오히려. 오히려 그걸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지금 일루시온하고 오토매틱 그 가격 거의 똑같아요.
그게 문제예요. 가격이 거의 똑같다는 거. 고만고만하거든요. 지금 또 가격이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가격이 똑같아요. 그러니까는 그럴 바에는 그냥, 아, 원샷이 안 나네. 얼만큼 피가 남는 거니? 아, 요만큼 남아. 그러면은 여기 수적 컨버터 먹으면 여기도 무조건 원샷이라는 거네. 아, 마그마린까지 원샷이다 이거. 사이즈 나왔다. 마그마린까지 원샷이다, 원샷. 사이즈 나왔네. 원래 덱스 좀 높아야 돼요. 기습이 거지 같아요. 어, 육천에다가 이거 육천이 기준이구나. 삼십 퍼센트만큼 데미지 추가니까. 자, 육천이고 데미지가 어떻게 되냐. 칠천. 칠천으로 올라가긴 하네요. 근데 나 같으면 안 쓰겠다. 뭐하러 써 저거를? 뭐하러 씀? <laughs> 대체 뭐하러 써? 기습을. 심지어 여기 이제 마그마링 만약에 넘어가잖아요? 마그마링 넘어가면은 저거 더 쓸 일 없어요. 몰이가 안 돼서. 야, 마그마링 딜 들어가는 거 봐. 와, 와, 무섭다 진짜. 오메. 수적 컨버터 하나 먹은 거 같은데 <laughs> 마그마링 효용이라 가지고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죠. 야, 미쳤네. 기가 막히는구만. 어우, 씨, 미쳤구만. 어우.